구월 십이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다음 세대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부터 다음 세대 모든 부서가 현장 예배로 드리며 중고등부와 청년부는 유튜브 송출을 동시 진행합니다. 온마음 성경 통독 안내입니다. 십칠일 금요일까지 역사서와 선지서 두 번째 부분 통독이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됩니다. 통독 기간 중 수요 예배와 금요 기도회는 온마음 성경 통독으로 대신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라오스 후아판 지역 불발탄 피해 장애인 돕기 겨울옷 나눔 안내입니다. 가포소장 길잡이 목장 주관으로 다음 주일 십구일 주일까지 가정에 있는 겨울옷과 방한용품을 기증받고 있습니다. 수거 장소는 주일 교회 본당 앞, 평일은 교회 사무실에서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남정헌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특송 운영 안내입니다. 일, 이 부 예배 시 개인, 가정, 목장 등에서 특송 신청을 받습니다. 문의는 강순철 목사님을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정원 안내입니다. 하늘정원은 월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화요일부터 주일까지 정상 운영되고 있으며 일주일에 일 회 방문하여 카페 음료 제조와 청결 관리를 담당해 주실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은 지원 바라며 문의는 하늘정원 부장 신정주 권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장 소그룹 나눔교재 안내입니다. 오늘부터 이 주간의 주일 설교 말씀이 요약되어 첨부됩니다. 각 목장에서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문자 문명전 및 이천이십일 문자예술대전 전시회 안내입니다. 십오일 수요일부터 이십육일 주일까지 성산아트홀 전시동 전관에서 전시회가 진행됩니다. 기드온 목장 한동조 집사님과 로뎀 목장 박숙자 권사님의 작품이 함께 전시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기도 안내입니다. 강여진 외 네 명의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수험생들을 위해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로뎀 목장 박선희 집사님께서 성경 팔독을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겨자씨 목장 이경희 권사님께서 자녀 결혼 감사로 떡을 제공하셨습니다. 예배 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구월 십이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실로암 초장 은혜사랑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미얀마 조현성 김은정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교회 협력과 개척사역, 소외계층 결연 지원 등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산발적으로 벌어지는 폭탄 테러는 군경의 검문 검색을 강화하게 하고 사역지를 오가며 위협은 있지만 사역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심에 감사할 뿐입니다. 쿠데타와 코로나로 힘든 이곳 미얀마를 위해 헌금과 구제물품을 보내주셔서 지난주 마을 동장과 만나서 구월에 어려운 가정을 돕기로 하였습니다. 아이들은 유월에 잠깐 배드민턴을 치러 갔었는데 칠월 초 델타 변이 확산으로 다시 집안에서만 머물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 베트남에 있는 배수연 선생님으로부터 온라인으로 피아노를 배울 수 있게 되어 즐거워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셔서 가난한 이들의 마음에 복음이 스며들기를, 새롭게 예배 모임이 시작된 묘단죄 가정에 말씀이 충만하기를, 딸린따와 마을을 섬길 교회와 교육센터 건축이 잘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날마다 영적으로 무장되고 특별히 환희, 온유, 이재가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매일 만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